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어제 구독자님이 프리미엄 영상 좀 찍어달라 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 제가 하루 운행하는 프리, 프리미엄이고요. 어, 연식은 음, 이천십칠 년식입니다. 노랭이 프리미엄 버스입니다. 어, 차는 실크로드고요. 어, 모자 달려있는 차입니다. 자, 제가 듣기로는 이 도색이, 이 도색 디자인이 엄청 비싸다고 들었습니다. 저는 일단 그렇게 들었고요. 얼마나 비싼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. 이제 지금은 고속사 합의하에 각자 고속사 도색으로 이제 차 뽑기를 했습니다. 음, 이 차는 이천십칠 년식이고요. 키로수는 백이십오만 탔습니다. 그리고 뭐 기존의 차랑 똑같습니다. 다를 게 없어요. 그리고 프리미엄의 특권 물 이렇게 있고요. 음, 자, 이렇습니다. 이제 운행을 마치고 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기아차가 개인적으로 좋은 게, 기아차는 이렇게 환풍기가 있습니다. 현대차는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. 옵션을 안 넣는 건지 원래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, 기아차는 다 오래된 차도 있는데 현대차는 신차에도 없는 차들이 있습니다. 아, 오늘 제가 타는 차 십칠 년식 프리미엄. 자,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